사 대 메시지가 있죠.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때는 네 가지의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죄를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하고 그러므로 회개하라는 메시지와 그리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신다는 메시지입니다. 앞에 부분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돌이키면 하나님도 돌이키신다는 그 메시지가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전까지는 주로 어, 바벨론의 침략과 예루살렘의 멸망, 백성들의 죄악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계속 어, 예레미야가 메시지를 선포했기 때문에 메시지가 굉장히 무겁고 부담되고 정말 어두운 분위기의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드디어 어, 좀 희망이 되는 그런 메시지가 선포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날이 이를 것인데 그 날 이후로는 하나님을 출애굽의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고 출바벨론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어, 출애굽의 하나님이라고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을 일컬어서 이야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징계는 지옥밖에는 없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징계일 뿐이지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징계는 세상에 그 어느 것도 영원한 징계는 없습니다. 그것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자녀의 또한 특권이기도 한 것입니다. 징계는 반드시 어떤 정해진 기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오겠지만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의 징계는 딱 칠십 년이라는 정해진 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래도록 영원토록 진노를 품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드러내어 보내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하여 하였을 때 하나님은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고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잘못하고 징계를 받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쫓겨났던 모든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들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만 능력을 베푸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현재도 우리에게도 똑같은 능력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 메시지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고 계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그들의 조상을 이집트에서 능력으로 이끌어내셨지만 이제는 그들을, 그들이 앞으로 포로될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리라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회복 약속은 좋은 것이지만 그런데 절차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려면 뭐가 먼저 있어야 될까요? 일단은 징계가 먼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돌이키신다는 것은 그들은 일단은 먼저 바벨론으로 쫓겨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징계를 받아야 회복도 있는 것이지 징계 없이 회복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많은 어부를 불러 그들을 낚게 하시고 많은 포수를 불러 그들을 사냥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낚시해 보셨나요? 저는 어, 낚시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함께 낚시 모임이 있어서 갈 때는 저도 낚싯대를 던져서 어, 낚시를 해보기는 하는데 저는 정말 낚시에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어쩌면 그렇게 고기를 못 잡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 포수가 사냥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야생동물들은요, 숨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잘 숨어요. 그리고 보호색이라는 것이 있어서 자기 몸을 이렇게 은폐하기도 하죠. 카멜레온 같은 경우는 얼굴 색깔이 막 변하기도 하고, 문어 같은 경우는 몸 색깔이 통째로 변해서 바다 모래 속에 숨을 때는 모래와 똑같은 색깔로 막 몸 색깔이 변하고 그래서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자벌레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나뭇가지에 이렇게 숨어 있을 때는 나뭇가지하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막 움직이기 시작하면 아, 저것이 나뭇가지가 아니라 벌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야생 상태에서 동물들은 자기를 보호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어떤 형태로든 자기를 보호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이 아무리 그 야생동물처럼 자기의 죄를 숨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많은 어부와 포수를 불러 죄인들을 잡아내신다는 것입니다. 결코 죄악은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 죄를 드러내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공개하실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어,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혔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미운 물건의 시, 어, 시체, 이 말이 굉장히 좀 어려운 말인데 원어에 보면은, 아, 새 번역에 보면은 시체 같은 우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을 표현하실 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스스로 걷지 못하고 사람이 메어야 하고 이러한 것을 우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꼭 시체와 같지 않습니까? 눈이 있지만 보지 못하고 귀가 있지만 듣지 못하고 스스로 걸어 다닐 수도 없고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 그것이 우상이고 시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시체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러한 더러운 우상으로 하나님의 땅에, 거룩한 땅에 가득하였기 때문에 그 대가를 반드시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날이 이르게 되면 선지자는 십구 절에 하나님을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라고 표현하면서 민족들이 땅끝에서부터 주께 이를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유, 사람을 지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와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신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북한에 보면 김일성 일가의 우상화 작업을 통해서 김일성이 영광 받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사람이 받는 영광은 매우 이기적인 영광입니다. 그 영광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고통받고 어려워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의 영광은 같지 않으신, 않은 것입니다. 사람이 우상 숭배를 하더라도 그 대가를 치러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은 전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온 만물이 통일되고 조화를 이루어 각기 사명을 다하는 그런 최고의 상태를 보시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건축업자가 아름다운 건물을, 최고의 건물을 짓고서 기뻐하는 것과 같고, 조각가나 예술가가 아름다운 조각품과 미술작품을 완성하고 나서 기뻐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곡가도 작가도 영화가도 영화감독도 또 도예가도 자기가 만든 아름다운 작품을 보고서 얼마나 기뻐하게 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은 바로 그러한 기쁨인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낳고 자녀들이 부모의 사랑을 누리고 부모만을 따르고 부모에게 재롱과 어리광을 부리면서 또 그 자녀가 컸을 때는 부모에게 효도하면서 한 가족이 화목하고 부모가 기뻐하고 그러한 모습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고 하나님 가족의 기쁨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가지고 절대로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단 자연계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자연의 위대함이나 신비함 앞에서 고대인들은 어떤 힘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신이라고 생각하고 우상을 섬기기도 했습니다. 어떤 신적인 힘과 능력은 알았는데, 그것을 느끼기는 했는데 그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정확하게 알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월 성신을 섬기기도 하고 하늘과 바다를 섬기기도 하고 또는 돌이나 나무를 섬기기도 했습니다. 고대인들은 자연 현상 속에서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어떤 신적인 힘과 능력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우주는, 자연 만물은 저절로 우연히 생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과학자들이 뭐 빅뱅을 주장하고 진화론을 주장하지만 그 모든 기초는 사실 무신론입니다. 신이 없다고 믿기 때문에 이 대자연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면 보다 더 정확하고 손쉬운 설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자연계시만 가지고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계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특별한 계시. 그것은 곧 예수님에 관한 것이고 성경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 탄생에 관한 예언, 그리고 처녀 탄생, 예수님의 생애, 신적인 능력과 가르치심, 대속적인 죽음, 그리고 부활, 승천, 이런 모든 것들은 어느 인간에게서도 발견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은 허구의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허구의 인물, 가상적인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 그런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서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어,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정말 무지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약 천육백 년 정도에 걸쳐서 사십여 명의 다양한 저자에 의해서 삼 개 대륙에 걸쳐 삼 개 언어로 기록된 대단한 책입니다. 이 저자들을 보면 왕도 있고 신하도 있고 선지자와 제사장도 있고 직업을 보면 목동, 어부, 농부, 의사 뭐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은 놀라울 정도로 통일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된 그 고문서가 수많은 사본에 의해서 그렇게 정확하게 보존된 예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가장 많은 언어에 의해서 번역되었고 가장 많이 판매된 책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이러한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미워해서, 이집트 백성을 미워해서 그런 징계를 내리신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바로를 찾아갔을 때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메시지를 전했을 때 바로가 한 말이 딱 한마디였습니다. 여호와가 누구길래 내가 이스라엘을 내보내겠느냐? 하나님이 누구냐? 나는 알지 못하겠노라 한 것입니다. 바로가 굉장히 위험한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의 대가를 아주 처절하게 치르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대답하실 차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대답을 주십니다. 출애굽기 여러 차례에 걸쳐서 칠 장 오 절에 보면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때가 되면 나를 알 것이다. 또 십사 장 십팔 절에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는데 한참 두드려 맞고 맞을 만치 맞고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 전에 하나님을 알아야 되죠. 에스겔 선지자도 비슷한 예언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능력의 팔을 펴실 때야 비로소 천하만국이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십삼 장 십사 절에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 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삼십오 장 사 절에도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사람에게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은 자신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능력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가장 비참한 방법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서야 하나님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려주시는 방법 가운데 하나님도 아마 가장 싫어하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징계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아가야 됩니다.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기 전에, 그것은 내가 알기 싫어도 강제로 알게 되는 거죠. 그렇게 알게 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대신 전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면서 그 설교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참 좋습니다. 제가 전에도 설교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그 말씀을 듣지 않으시면 우리는 언젠가 저자 직강을 듣게 됩니다. 혹시 아시나요? 저자 직강이라고. 어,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성경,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가 있는데, 저자 직강은 수업료가 비쌉니다. <laughs> 비싼 수업료 내고 어, 그런 직강 듣지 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많이 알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회복 이전에 반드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고 징계를 받아야 했던 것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되 징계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용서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